오늘 이 무대에 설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네? 저희 가장 호응 좋은 분께 축제 경품 글라스락 클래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laughs> 저희 격렬하게 손 흔드시는 <laughs> 선글라스 끼신 분. 막간을 이용해 저희 홍보 하나 하겠습니다. 저희 라르고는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모든 채널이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라르고는 매주 토요일 홍대에서 버스킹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포함해 매주 토요일 저희 라르고와 함께 하시는 건 어떨까요?
아, 쟤네들 김세인이랑 야, 너 여기 앉아.
그러면 저희 지금 호응 가장 좋으신 분께 이 축제 경품 드리고 저희는 인사하고 마지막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질러주세요. <laughs> 저기 너무 열정적으로 보이는 선글라스 끼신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마지막 인사 드리고 네, 저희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르고였습니다. 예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